자기소개 시작.
아, 저는 부천에서 사는 계명초등학교 5학년 1반 김지윤이라 해요.
굉장히 너무 똑똑해요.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. 이모 누군지 알아요?
홍진영.
뭐 스피드 퀴즈 하는 느낌이다 약간. 그래? 이모 어디가 좋아?
얼굴.
이모 노래 중에 좋아하는 노래는?
사랑의 배터리.
자, 1, 2, 3, 4.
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 사랑의 까먹었어요.
그래요? 오늘 이모 때문에 온 거예요? 아니면 놀러 왔는데 이모가 공연한다 그래서 있었던 거예요?
솔직히 말해도
솔직히?
놀러 오다가 만났어요.
아, 놀러 오다가 만났어요? 그러면 평상시에 이모 TV에서 봤을 때 저 이모 만나면 꼭 이거는 같이 하고 싶다 그런 거 있어요?
김종국하고 같이 한번.
너 5학년이라며. 그래, 사진 찍을래, 이모랑? 그래, 사진 찍자. 사진 찍을 줄 알아? 그럼 이모가 잠깐만 들어줄게. 잠깐만. 자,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좀 웃어봐. 웃어서 한 번 더 찍자. 김치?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잘 가요. 안아줄까? 셋. 고마워. 이모도 사랑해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노래 이제 또 한 곡 더 띄워드릴 건데요. 사실 공연에서 이제 모든 공연은 계약된 곡이 있어요. 계약된 곡이 딱 지금까지 곡입니다. 이제 마지막 곡으로 띄워드릴 건데, 잠시만, 여기에 지금 최소한 몇천 분 계시는데 아쉬워하시는 분들 딱 20분 계세요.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아쉬워하시냐에 따라서 제가 앵콜곡 띄워드리고 갈지 앵앵콜까지 띄워드리고 갈지 여러분들께 달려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지금 띄워드릴 곡이 마지막 곡입니다. 그래서 마지막 곡으로 준비한 곡 잘 가라 라는 곡 띄워드릴 건데요. 요거 끝나도 여러분들 아쉽다, 홍진영 한 곡 더 했으면 좋겠다라고 싶으시면 힘껏 앵콜을 외쳐주시면 제가 기꺼이 발목을 붙잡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으시죠? 마지막 곡으로 준비한 곡입니다. 잘 가라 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